이 작은 청자의 값어치가 어떻게 될 것 같아?
아주 좋아 보입니다.
만약 자그마한 아파트 한 채 값을 지불해야 한다면 자네 이걸 살 건가 말 건가?
저라면 다른 곳에 투자하겠습니다. 뭐 소장의 가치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문이 보이지 않으니 열 배 이상의 이문이 나는 곳에 투자하겠습니다.
그래서 자네가 아직도 멀었어. 이 청자는 묶여있는 땅에 타운도 지을 수 있을 만큼 위력이 있어. 내일 내가 누구 만나기로 했던가?
아, 그럼 국토부 장관님께
음, 그 귀한 기회를 취향도 파악 않고 무작정 들이대겠나? 최고대학 나와서 수재수로 들으면 뭐해? 내 밑에서 헛공부했구만. 어떻게? 이번에 자네가 한번 나서 보겠나? 무종건설에 사활이 걸려있는 타운 허가권을 자네가 따보겠냔 말이야.
해보겠습니다.
그 내 밑에서 십 년인데 보여줄 때도 됐지.
믿고 맡겨주십시오.
기대함세. 에휴, 그나저나 오늘 우리 손녀 생일 선물을 뭘로 한다? 응?
아.